안녕하세요, 좋은 생각입니다. 요즘은 전기자전거로 자전거 출퇴근을 며칠을 해봤는데요. 이지라이더의 EN275 27.5인치 전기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이곳은 장자오고, 전기자전거의 장점 중에 하나가 25km를 유지하고 달린다는 장점이 있겠죠. 여유로운 거리를 달릴 수 있고 한가롭게 달릴 수 있으면서 언덕을 달릴 수도 있고 셀카도 찍고 다양하게 이런 언덕에서도 전혀 걱정 없이 전기의 힘을 쓰면서 달릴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쉽다면 빠른 구간에서도 25를 유지한다는 거. 물론 다운힐 구간에서는 조금 빠르게 25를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아육고개의 3단 uphill을 올라갈 때도 시속 20 정도, 18에서 20 정도를 유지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. 굉장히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언덕에서는 전기자전거의 매력에 푹 빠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하남길을 들어서면 시즌이 되면 엄청 많은 라이더들이 움직이는 복잡한 길이 될 수도 있겠지만 추운 겨울이어서 전기자전거로 만끽하기는 상당히 좋은 요즘입니다. 하남으로도 들어가서 자전거도를 지나더라도 많은 라이더가 없어서 전기자전거의 장점을 느낄 수 있는 요즘인데요. 전기자전거로 배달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다양한 전기자전거를 찾는 분들이 많은데 전기자전거는 꼭 시승하고 그런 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이렇게 육교를 올라갈 때도 기어를 적절하게 사용하고 모터의 힘을 이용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는 전기자전거. 그래서 그런지 자출도 많이 찾으시고 그리고 배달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는 게 전기자전거 아닌가 싶습니다. 배달과 자출, 전기자전거를 한번 고려해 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전기자전거 그냥 사지 마시고 한 번 정도 시승을 해보고 난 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